구독자 이백 명 이벤트, 어, 이제 당첨자 발표를, 발표를 위해서, 어, 저희가, 어, 이제 영상 잠깐 찍게 되는데요. 어, 이제 그냥 빠르게 먼저 이제 당첨되신 분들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첫 번째는, 어, 누구죠?
방정입님이랑
아, 뭐, 그죠. 방정입님이랑 그리고
야옹이 다옹님.
네, 그 두 분 당첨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네, 아유, 저희 솔직히 이제 그 댓글을 보면서 너무 많은 분들이 남겨주셨기 때문에, 아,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글 읽어보니까 전부 다 정말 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는데 다 드리지 못한 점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어, 대신에 저희가 다음 이벤트 때는, 어, 최대한 더 신경을 많이 써서, 어, 이벤트 상품들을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번에 이벤트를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뽀뇽뿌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은 구독 그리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촬-, 촬영하고, 어, 다음, 바로 뽑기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뽀뇽뿌예입니다.
안녕하세요, 뽀뇽뿌예입니다.
네, 오늘도, 어, 청라 레츠 길에서 인형 알박기를 도전하려고 왔습니다. 여기 이 알박기 열쇠랑 그 옆에 있는 피규어 두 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알박기 열쇠는 요 위에 있는 요 헬로키티 상품입니다. 어, 이걸 원하고 원해서 저희가 한번 오만 원으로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만 원에 이 두 개 나오면은, 음, 괜찮죠? 그 정도면. 일단 탑 먼저 쌓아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탑을 좀 쌓아서, 음, 지금 높게 쌓여 있어서, 어이구,
네. 그냥 밀고 가면 되나요?
네, 밀고 가면 되겠죠? 높, 높으니까. 우짜!
오.
어, 이쪽으로 그냥 한 번에, 단번에, 단번에 이놈이,
와, 나쁘지 않은데?
아, 지금, 예, 한 번만 더 잡아서 앞쪽으로 조금만 더 당겨 볼게요. 어, 안 되겠다.
안 빠질 것 같아요.
네, 안 돼, 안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이걸 빠지면 안 되는데. 뒤집기로, 어, 옷에 걸렸어요, 옷에.
오.
어, 제가 졌다 버리고.
오.
이제, 요, 요거, 키티인가요? 키티?
네, 딸기 키티네요.
어, 딸기 키티. 딸기 키티를 조금 옮겨줘 보도록 할게요. 뒤집기가 가능할지, 머리 잡아서.
근데 키티가 방해되니까 혹시 저 위로 날릴 순 없죠?
네, 안 되죠. 아, 저 뒤로.
<laughs>
네, 목표를 위해서 인형은 과감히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키티가 너무 커가지고 방해될 것 같아서.
네, 줬다 버리고.
지금 요, 요 인형을, 예, 얘는 뽑고 싶은데, 오, 걸렸어.
아, 얘 귀엽네요, 얘는.
지금 피규어까지 걸려, 걸려서.
야.
이야, 이 정도면 뭐 거의, 이게 이제 앞쪽 걸면 나오겠죠? 그렇죠. 또 이런 행운이, 이런 행운이 또, 예, 가끔씩 이렇게 운에 걸려서, 어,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이거 뒤집기로.
오!
얘는 요거, 여기에다가, 어고, 어, 어, 걸렸어, 택에.
아, 택, 어.
오, 마에스트로 열쇠를. 예, 어림도 없죠. 자.
그 귀여운 강아지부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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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한번 한번 소중히.
일단 얼굴 잡으면 넘어가나요?
네, 지금 얼굴 잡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아.
아, 박혔어요. 뽑고 싶은데? 얘는 귀여워서, 어, 옷에 넣었는데, 걸려.
그. 아.
<laughs> 네, 만 원.
조금 돈이 들어가.
네, 이만 원. 이만 원째. 아, 얘는, 아, 이 또 요, 한 번 더 인형 옷에 여기 <laughs> 껴서 줄이 꼬인 것 같진 않은데 다시 한번 해보고. 어, 거의 꼬였네요, 이게. 아, 줄 꼬인 거 풀어주셔서 이제 바로, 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 아직 일곱 번이 남았네요. 일곱 번.
아, 그쵸.
<laughs> 일곱 번 있는데. 자, 아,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뒤에 잡아서 뒤집기가 될까요?
걔, 예, 몸을 잡아서 세로로 바뀌면, 와,
네, 그렇죠. 뒤집기. 네, 뒤집기 하고, 저거, 예, 머리를 잡으면 나오겠죠?
머리 잡으면 나오겠죠? 음, 또 뒤집기니까. 어우,
어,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예, 끌당으로 한번 해볼게요.
엉덩이 잡아야 되나? 어, 됐다.
예, 끌당으로 해서, 아, 조금 많이 더러워졌네요.
<laughs> 인형이.
<laughs> 제가 너무 많이 잡다 보니까, 어, <laughs> 버티고 있어요.
음. 어, 그냥, 치, 그냥 치면 나온다.
네. 짠!
어,
이제 바로 열쇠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다시 잡아볼까?
네, 다시 한번 잡아서, 네, 줄 풀어주고, 아, 이게 줄 한번 걸리면은, 아, 그냥 바로 나오거든요.
어,
줄 한번 걸어보도록 하죠.
어, 끝났습니다.
아, 네.
삼만 원째. 한 열쇠 한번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열쇠를 잡아서 넘겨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어, 다시 한번. 아, 꼈나요? 꼈나요? 끼-, 아, 네.
아, 그래도 옮겨졌으니까.
네, 조금 옮겨봤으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아, 다시 한번. 여기, 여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옮기는 게 이제. 자, 여기 한 번 더 뽑아서. 아, 빠졌어요. 아. 자, 여기 고무줄을 같이 한번 걸면은, 음,
약간 빠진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감, 잘만 하면, 솔직히 요런 것들은 운이 조금 많이 작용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걸리면 한 번에 나오고, 좀 안 걸리면 시간이 좀, 어, 지금, 어, 안에 들어갔어요, 안에.
아,
안에 걸렸죠? 안에 걸렸죠? 걸렸죠? <laughs> 네, 아, 이러면은 이제 나온 거죠.
와. 확 당겨가지고 지금
네, 여유롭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미션을 클리어했기 때문에 예, 편안한 마음으로 원하는 인형들만 뽑으면 될 것 같아요.
미션 클리어. 네, 미션 클리어 했으니까 이제 인형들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아, 다시 한번. 아, 지금 살짝 애매해요. 여기 놓는 몸이다 보니까.
아, 올렸다.
어, 조금 끌고 왔어요.
되겠다. 또 몸 끌면 될 것 같아.
네, 몸을 살짝씩 조금 조금씩 끌고 오면은,
어, 되겠다.
오케이. 네, 끝났습니다. 마지막 만 원, 만 원으로 그냥 원하는 인형 조금 뽑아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아, 지금, 아, 이게 아닌가요? 오! 좀 돌리면, 끼면 돌리면 나올 것 같기도 한데. 그, 아,
저거 몸 빼야 되지 않을까?
몸을, 몸을 잡아서,
응. 얹어지면. 아, 약간 수렁에 빠졌어.
아, 아,
오.
아, 안 돼.
어, 쉽지 않네요. 요거, 요, 요, 요 앞에 있는 애가 좀 탑이 높았네요. 이게 저희가 하는데
음.
탑이 좀 높다 보니까 이게 인형, 인형들이
오, 될 것 같은데.
아무나 하나 잡고 걸려서, 자, 걸려서 나오죠.
오, 밀렸어. 오.
자, 이거 뒤집기 가능할까요?
아.
머리 살짝만 잡아서. 아, 다, 다 잡은 것 같은데. 어, 껐죠?
오.
네, 두 개. 자, 보내고. 네, 요번에, 어,
아, 얘 빵빵떡인 것 같아요.
음, 빵빵떡이. 어, 좀 모찌 재질인 것 같은데.
어, 귀엽게 생겼네요.
음, 모찌 재질인 것 같은데. 어, 잘 잡았어요. 어, 꼈죠?
어, 어, 모찌도 잘 들고 가네요.
예. 모찌는 뭐 잘만 잡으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지금 없어요. 갖고 갈게. 아, 이게 아닌데.
<laughs>
세 번 남았어요.
세 번 안에 모찌가 될지.
네, 좀 머리, 머리 쪽 잘 잡아서.
아,
아, 못 넘겼네. 안 되겠네요. 아우, 와리가 잘 들어갔는데.
그 꿀벌곰이 몸이 크다 보니까 이거 좀 힘드네.
아, 네, 그냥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할게요. 인형 하나. 열쇠.
야,
열쇠. 그 다음에 정말 운 좋게 나온 피규어 하나. 요렇게.
와,
인형은 세 개, 인형은 딱 세 개에다가 딱 요 열쇠랑 요거까지. 이 정도면 이제 사장님들이 싫어하시는 영상이죠. <laughs> 사장님이 뒤에 계시는데 뭐 이런 날도 있고, 잘 되는 날 잘 되고 안 되는 날은 또 안 되고. 아이고, 열쇠를.
오늘 인형이 풍년이네요.
오케이. 키티. 네, 요거까지 요거까지 이렇게 뽑았습니다.
웨딩 세트.
네, 아, 이 정도면은 오늘 잘한 것 같아요. 네, 어, 영상은 여기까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